색동저고리는요, 5, 6세인데요. 자, 여기서 여기 뒷판입니다. 뒷판. 요 뒷판이고요. 앞판이 요렇게. 아, 아니다, 아니다. 이걸 안 잘라가지고.
저리 잘라주세요. 선생님 잘라주세요.
그래, 준비가 다 된 상태에서 선생님 좀 끄어봐라, 좀.
괜찮아, 괜찮아. 하는 과정을 찍는데 왜 그래.
아니, 그래도 준비가 어느 정도 돼야지, 선생님.
자, 쌤 보고 하락하세요. 옥주쌤 보고 하라세요.
요 1cm 남겨야 되잖아요.
예, 예, 예.
예, 저게. 예.
선생님, 요것도 이제 똑같이 한번 접었어요.
핀 꼽아서.
핀 꼽았어.
잠깐 맞춰서 해야 되지 않아요?
요거를.
이걸로 맞추기가 그렇네. 의자가 있어야 되네. 요 1cm 되겠죠?
그러면 됩니다.
네.
자.
그리라고요?
예. 그래서 잘라.
밑에만 놔두고.
예.
지금 옥수쌤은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앞판 재단하고 있습니다.
시접은 얼마씩 주고 있어요?
시접은 1cm씩요.
네.
됐습니다.
저하고 있습니다.
자, 앞판
극감 요거에 요거에.
극감 요거예요, 요거.
예, 그러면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원래 어깨 맞춘 다음에 옆에 이렇게 해서 해야
요거 뒷판요.
응,
되는데 지금 다 잘라버렸잖아,
뒷판은
응, 응.
저거.
요건 뒷판, 요건 앞판이에요.
네, 네, 네,
앞판. 앞판이 이렇게 붙어요. 앞판이 여기서 이렇게 됩니다.
아니지, 이쪽 아니지. 입어서 오른쪽이면 이쪽이지. 입었을 때 이게 후면 이렇게 가는 거하고 후면에서 오른쪽 가려면 이렇게 가야지.
그럼 여기는 섭이 이렇게 붙을 거거든요.
응, 응.
네.
붙고
안섭.
잘라내야죠.
이렇게 되고요.
요 1cm 맞춰 잘라야죠.
금방
아니지, 이거는 앞뒤니까 뒤로 보내야지.
안스푼 어슷한 쪽,
어슷한 쪽을 붙이고, 안섭은 어슷한 쪽에 붙이고,
예, 어슷한 쪽에 붙이고,
극감은요? 극감은 사선에 직선을 붙이고, 그렇게 붙이고, 그 다음에 요거 올려주세요.
예, 소매를 이렇게 달고요.
네, 소매 밑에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해서 몇 세용이에요?
뒤로 보내는데
5, 6생용입니다.
네, 그래서 이게 천이 뭐지요?
뒤로 보내니까 뭐가 문제냐면 아랫집을 넣으면 되긴
소재가
이거는 갑사입니다.
하는데 여기가
갑사, 봉견 갑사.
봉견 갑사. 네, 감사합니다.